자, 이백사십사 번이야. 자, 함수 g가 주어져 있고 f를 구하는 문제네. 그런데 h라는 함수를 이렇게 주고 이 조건도 줬어요. 자, 일단은 여기서 요 조건을 먼저 손댈 수가 있지. 어, 역함수 기호 없애면 에이치 삼은 사다 이렇게 정리가 되지. 그럼 에이치 삼이란 건 여기다 삼을 집어넣은 거니까 어떻게 돼? 여기 삼 집어넣으면 지 에프 삼이 사다 이런 얘기인데, G 먼저 보자. 에프 삼은 뭔지 모르니까 이거를 그냥 네모라고 생각해보면 G에다가 뭘 넣어서 사가 나오냐 이런 설명이지. 그럼 G에서 사가 나오는 게 오에서 나온 거잖아. 그지? 지 오가 사가 되니까 요 안에 있는 값이 오가 됨을 그냥 알 수가 있지. 그럼 에프 삼이 오니까 자, 문제가 주어진 조건에다가 이렇게 그려볼게. 음. 자, 이렇게 그렸어. 자, 근데 이제 어, 남은 것이 문제인데, 남은 것이 이, 사, 오 세 개야. 그 세 개가 어디론가 갈 텐데, 선생님 이, 사, 오가 여기 이, 삼, 사로 하나씩 가면 안 돼요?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이 값이 뭔지는 몰라도 이, 삼, 사 중에 나올 거 아니야. 누군지 몰라도. 이게 이, 삼, 사일 수도 있고, 이게 이, 삼, 사일 수도 있고, 이, 삼, 사일 수도 있고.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이 F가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을 주지 않았어요. 않았고 뭘 줬냐면 G가 분명히 일 대일 대응이지, 그지? G가 일 대일 대응이야. 이렇게 쓸게 그냥. 그 다음에 문제가 H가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해서 H가 일 대일 대응. 근데 이 두 개를 가지고 F가 도대체 일 대일 대응이냐, 이건 아직 문제가 준 건 아니라는 거지. 자, 요것만 한번 보여보면, 자, H가 요 함수야. 자, 요 함수야. 자, 간다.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다르다고 해보자. 이게 일 대일 그 함수의 정의인데, 자, 엑스 원, 엑스 투가 다르면 분명히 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다르다는 보장이 없다고 해. F가 일 대일 대응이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같은지 다른지 알 수가 없는데, 만약에 만약에 이게 같다라고 한번 해보자고. 어, 같다라고 한번 해보자. 자, 요게 같다면 분명히 양변에 똑같이, 음, 자, 양변에 똑같이 G를 하나씩 이렇게 합성을 해줄, 해줘도 되거든. 그래도 똑같을 수밖에 없잖아. 왜? 요 안에 있는 값이 같으면 G값도 당연히 똑같겠지. 자, 그러면 그 말이 결국 에이치엑스 원하고 에이치엑스 투가 똑같다는 얘기거든. 그지? 요게 H니까. 그런데 H는 일 대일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라고, 이 두 개가 다르면 반드시 이 두 개가 다르게 나와야 된다고, 그지? 근데 이게 같게 나왔던 건 모순이 난 거야. 지금 뭔가 모순이 생겨.
이 모순이 생긴 것이 어디냐면 여기지. 이걸 같다라고 가정했더니 모순이 생긴 거라서 결론적으로 얘는 다르다. 이렇게 되면 결국 에프엑스가 일 대일 함수라는 게 보여지지, 그지? 아, 에프엑스가 일 대일 함수. 따라서 에프 이, 에프 사, 에프 오가 어디로 갈지 몰라도 분명히 요 이, 삼, 사 중에 하나씩은 갈 거라는 거야. 그래서 요 세 개가 이, 삼, 사의 합은 될 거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지. 자, 이백사십오 번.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두 개로 쪼개서 어, x가 영보다 클 때 작을 때로 어, 쪼개서 보자고. 영보다 크면 x제곱 플러스 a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지. 자, 이것도 써놓읍시다. 어? 아, 근데 이거 전에 a부터 쓸, 어, 구할 수 있구나. 자, 요거부터 계산하자. 아, 요게 에프 일은 영이다 이 말이지? 그럼 여기다 일 넣어서 영이 되려면 얘가 a가 마이너스 일 나올 수밖에 없지? 어, 그럼 a를 바로 씁시다. 어, 여기가 자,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그러면 요 값을 구하라는데 지금 a는 이미 구했고, 자, 요 함수를 구, 어, 함수값을 구하기 위해서 얘를 합성해서 묶어도 문제가 없다, 그지? 이렇게 합성해서 묶어도 문제 없어? 그럼 얘도 역함수의 값이니까 이런 것처럼, 이런 것처럼 역함수의 함수값을 준 거기 때문에 요 놈을 갖다가 k라고 한번 놔보자고. 그러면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F 합성 에프케이는 마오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얘가 F를 이렇게 괄호로 바꿨는데, 자, 이 안에 있는 에프케이는 얼마인지 모른단 말이지. 에프케이가, 그지? 이건지 이건지 알 수가 없다고. 그래서 이 안에 거부터 계산하는 게 아니라 요걸 네모로 보고 요 밖에 있는 F, 요 F부터 계산하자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얘를 갖다가 네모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 F 네모가 마이너스 오다 이런 해석을 하라고. 그럼 F 네모란 것은 여기다가 네모 넣은 건 말이야. 그럼 잠깐 써볼까? 자, F 네모가 이렇게 될 거거든. X자리에 다 네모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해보자고. 그러면 F 네모 값이, 요 값이 마이너스 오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얘는 마이너스 오가 될 수가 없지. 얘가 마이너스 오가 된다는 것은 네모 제곱이 마사가 된다는 얘기인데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얘. 아, 그래서 여기에서 마이너스 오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 그럼 요걸 계산하면은 네모 제곱이 사 나오니까 네모는 뿔마 이가 나오는데, 근데 요때 요 값일 때 네모는 음수여야 된단 말이지, 단서가. 따라서 마이너스 이가 네모 값이란 걸 여기서 정할 수가 있다. 음. 자, 네모가 마이너스 이란 말은 다시 돌아와서 아하, 에프케이가 요 안에 들은 애가 마이너스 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 그럼 또다시 에프케이라는 것은 여기다 바로 넣을까? 자, 에프케이라는 것은 여기다가 k 넣은 거겠지, 이제는. 자, 여기다 이렇게 k를 이렇게 집어넣었다고 보자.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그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건 여기서 되거나 여기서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데 여기선 또 될 수가 없지. 왜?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k제곱이 마이너스 일 나오거든. 그럼 안 되잖아. 그지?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니까, 아하, 이 값이 마이너스 이여서 k제곱은 일 되니까 따라서 k는 뿔마 일이거든. 뿔마 일인데 이 밑에 단서도 k가 음수일 때 단서니까 음수값 k를 답으로 골라줘야 되겠네. 음. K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 결국 요 값을 마이너스 일로 구한 거나 마찬가지지. 자, 그 다음 이백사십팔 번. 자, 이제 어려운 것만 남았네. 자, 자, 문제는 잘 읽어보시고, 이거 앞에서 다뤘던 내용하고 똑같아. 어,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가에서 f를 두 번 합성한 것이 x 나왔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할게. 이거 매우 중요해. 자, 이걸 나타내는 그림이, f 그림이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자, 여기 일, 이, 삼, 사가 있고, 이것도 F고 이것도 F야. 자, 잘 기억해. 나란한 화살표가 네 개 있을 수도 있지. 또는 두 개가 나란하고 두 개가 크로스일 수 있고, 이런 설명을 했었단 말이야. 자, 그걸 상상해야 돼. 자, 그런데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에프엑스는 이엑스가 성립한대. 자, 에프엑스는 이엑스다를 다 정리해보면 x에다가 일 넣으면 이렇게 돼. 이 넣으면 이렇게 돼. 삼 넣으면 이렇게 되고 사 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게 어떤 x, 어떤, 응? 어떤 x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했지 모든 x가 아니라고. 즉, 이 넷 중에 적어도 하나가 성립한다는 얘기지. 자, 그런데 육하고 팔은 여기 숫자가 없지. 아예 공역 자체에 육, 팔이 없으니까 이 두 개는 아예 될 수가 없는 거지. 그러면 이거 아니면 요게 된다는 뜻이거든. 자, 그러면 두 개 다 한번 그려놓고 봅시다. 자, 둘 중에 하나네 지금. 에프 일이 이거나, 즉 이렇게 가거나 에프 일이 이거나 첫 번째 그림 요걸 만족할 수도 있고, 또는 에프 이가 사니까 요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지. 이것도 다 F니까. 자, 이렇게 두 가지 그림이 있을 수 있다는 거네. 자, 그러면 요걸 만족하기 위해서, 이게 중요해. 이걸 만족하기 위해서 아까처럼 일자가 이로 가면 반드시 이자는 일쪽 일자로 갈 수밖에 없어. 크로스로. 그지? 그래야 어. 그 다음 삼, 사는 뭐 할 수 없죠. 삼, 사는 어, 어떻게 갈지. 삼, 사가 두 화살이 둘 다 나란히 갈 수도 있고 크로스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요 그림에서 나올 수 있는 F는 일단 두 가지겠지. 딱 금방 얘기한 이렇게 나란히 삼, 사가 가는 거, 아니면 삼, 사가 크로스, 크로스로 가는 거, 이렇게 두 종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이자가 사자로 가는 순간 사자는 무조건 이자로 갈 수밖에 없거든. 그러면 나머지 일하고 삼은 나란히 가거나 크로스로 가거나 하는 얘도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바로 디귿이 해결됐지, 그지? 가능한 함수 F는 네 가지가 맞아. 어? 네 가지 모양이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기역은, 기역은 어, 여기서 요 내용 다시 한번 좀 강조합시다. 자, 요 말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어, F의 역함수가 F랑 똑같다는 얘기야. 꼭 기억해도. 요 이론을 이론을 다시 한번 쓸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야. 자, 모든 x에 대해서 에프지를 합성해서 x를 붙였더니 x가 나왔다. 이 표현 굉장히 중요해. 자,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여기 있는 함수가, 즉 에프지 합성 함수가 항등함수다, 이런 얘기야. 같은 얘기야, 이 두 개는. 자, 그랬을 때 결론이 뭐냐? 이 앞, 앞에 있는 F가 뒤에 있는 함수의 역함수이기도 하고 반대로 뒤에 있는 함수가 앞에 있는 함수의 역함수이기도 하다. 굉장히 중요해. 즉 서로 역함수란 얘기야. 이것의 역함수가 이거고 이것의 역함수가 이거다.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 관계에서 분명히 이것의 역함수가 이게 되는 게 확실하거든. 자, 그렇다면 여기다가 x를 둘 다 이렇게 붙여주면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기역은 옳은 얘기가 되지. 자, 니은은 어때? 니은은 에프일이 삼이면, 자, 두 그림 중에 하나인데 에프일이 삼 되는 건 이건 불가능하잖아. 무조건 일이 이자로 가니까, 아, 에프일이 삼이 되려면 무조건 이 그림과에서밖에 불가능하겠지. 그럼 에프일이 삼이다를 연결해봐. 자, 일자가 삼자로 간다. 이렇게 연결되는 이 그림이겠네. 그럼 당연히 삼자는 일자로 가는 그림인 거야. 자, 어쨌든 일자가 삼자로 가면 에프이는 사가 되느냐 이렇게 물었잖아. 에프이는 사가 되는 게 맞네, 그지? 이 그림에서. 그래서 디귿, 아, 니은도 옳은 얘기가 돼요. 자, 이백사십칠 번. 자, 이걸 다루기 전에, 자, 이걸 다루기 전에 먼저 좀 베이스를 좀 깔고 갑시다.
베이스를. 자, 꼭 이렇게 이거 앞에 우리 일 학년 때 많이 사실은 다뤘었던 거긴 한데, 자, 자연수 에이비가 있어. 자연수 에이비가 있어. 이 에이비를 가지고 이렇게 분수를 만들어서 가우스를 붙이면 이것의 의미가 뭐냐면 A를 B로 나눈 나머 몫이다, 이런 개념이 돼요. 음. 요거는 왜 그런가, 왜 그래요 보다는 그냥 숫자를 넣어서 이해하는 게 제일 좋아. 어? 만약에 삼분의 십육을 썼어. 자, 이렇게 가우스를 붙여봐. 얼마 됐어, 이거 합성? 이게 오 점 얼마잖아, 그지? 이게 오 점 얼마니까 오겠네, 가우스 값이. 그게 오가 결국 십육을 삼으로 나눈 몫이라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직관적으로 개념을 받아들이는 게 더 좋겠어. 자, 그러면 우린 이런 등식을 쓸 수가 있지. A를 B로 나눌 때 여기다가 몫을 쓰고 여기다가 나머지를 쓰잖니. 이렇게 나머지를 쓰잖아. A를 B로 나눌 때. 근데 금방 위에서 A를 B로 나눈 몫이 요렇게 된다고 했으니까 그 몫자리에다가 이렇게 가우스 기호를 넣어줄 수가 있다고. 그, 그 뒤에 요 덩어리 전체를 절로 이항시키면 어떤 개념인데? A 빼기 B 가우스 B분의 A는 나머지, 이런 개념이 되지. 즉 얘가 의미하는 최종 결론은 A를 B로 나눈 나머지라는 개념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문제가 준 그 F 표현 있잖아. 자, 에프엔엑스는 설명됐지? 바로 바로 쓸게. X를 N으로 나눈 나머지, 이런 함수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A라는 집합을 한번 봅시다. A가 X, 에프 사 엑스는 일 하고 X가 일부터 이십오까지. 자, 요런 집합이 있어요. 자, 이걸 만족하는 X의 집합이지. 원소가 X인 거야. 자, 그러면 에프 사 엑스라고 했으니까 바로 N자리에다 사 넣어보지 뭐. 이렇게 N자리에 사를 넣어보자고. 그러면 어떤 수를 사로 나눈 나머지, 이 나머지가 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게 일 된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수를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냐 이런 질문인 거지. 그럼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지. X가 될 수 있는 게 어떤 수겠어? 일, 오, 어, 사로 나눈 나머지 구, 십사, 십칠, 이십일, 이십삼, 아니 이십사, 아니 사로 나누니까 이십오, 이십, 어, 이십오까지지? x값이. 음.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네. 자, 그 다음에 B라는 집합도 마찬가지야. B가 어, 에프 육이 일 된다고 했잖아. 그럼 에프 육이 일 된다는 것은 이렇게 돼서 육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 되는 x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럼 어떤 수가 있겠어? 일, 칠, 십삼, 십구. 알겠지? <laughs> 얼마야? 그럼 이십오 이렇게 되네. 자, 이렇게 해서 빼면 답이 나옵니다. 자, 이백사십팔 번. 자, 문제는 쭉 봐, 보셨을 거야. 어, 알파, 베타, 감마, 알파, 베타, 감마로 가는 함수가 항등 함수가 된다, 이런 설명이지. 말로는 저렇게 썼지만 어떤 함수 f가 이 정의역에서 항등 함수가 된다. 즉 f 알파가 F, F 베타가 베타, F 감마가 감마, 이런 설명이지. 그러면 자, 요거를 만족하는 걸 우리가 일 학기 때 이렇게 많이 표현했거든. 방정식, 방정식 조금 위에다 쓰자. 자, 요 세 개를 만족한다는 것이 방정식 에프엑스는 X, 이것의 세 실근이 알파, 베타, 감마다, 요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럼 요 식을 한번 만들어봐. 자, 에프엑스가 엑스세제곱 이렇게 방정식을 세웠어. 에프엑스는 X. 그럼 x를 한쪽으로 넘겨야 되겠지? 이거 이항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x가 될 거니까 요렇게 만들어지겠네. 이렇게 바로 만들게. 자, 이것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어떤 고차 방정식은 반드시 인수분해가 되는지부터 보는 게 제일 좋거든. 자, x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된다는 게 보여요. x에 일 넣으면 영 돼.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 이렇게 인수로 갖겠네. 그리고 조립제법을 부지런히 써보면 되겠지? 음. 일 넣어서 영 되니까 딱 영 되네. 그래서 x제곱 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근이 나오지. 한 근이 일 나오고, 그 여기서 어떤 두 근이 나올 텐데 그냥 알파를 뭐든지 몰라도 뭔지 하나가 일이라고 쳐보자. 그냥 뭔지 나도 몰라. 그냥 일이라고 해볼게, 알파를. 그러면 이것의 두 근이 베타 감마 뭐 이렇게 될 건데, 음, 문제가 하나 더 준 게 있지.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의 합이 이십이다 이렇게 줬거든. 그러면 알파에다가 일을 집어넣었다고 생각하면 일이 이항돼서 얘는 이십일 되겠지.
자, 그러면 뭔가 근계수 관계 보이지? 이것의 두 근이 베타 감마니까 베타 플러스 감마랑 베타 감마 근계수 관계로 요거 만들어서 어, 이거 가지고 여기다 이제 곱셈 공식 사용할 수 있잖아. 얘가 베타 플러스 감마 전체 제곱 이 베타 감마 이렇게 나오니까, 그치? 그럼 거기다가 요거 집어넣어봐. 응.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이는 이십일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지? 자, 이제 싹 전개해서 요걸 정리하시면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십육은 영이 나와서 인수분해가 돼. 그럼 k가 어, 뭐 나오냐면 팔 또는 마이너스 이가 생겨요. 자, 그럼 이 k값 두 개로 우린 뭘 구해야 되냐면 결국 R, 감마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이 근을 구해야 돼, 감마를. 따라서 k값을 여기다 넣어보는 수밖에 없겠지. 아, 감, 어떤 이 근을 구하려면 k에다가 팔 넣어보자고. 어, 여기다가 팔 넣으면 얘가 어떻게 해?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십사는 영 이렇게 되거든. 그럼 이거 허근 생기지? 어, 허근 생기면은 안 돼, 베타감마. 어, 따라서 이건 될 수가 없다는 얘기네. 그럼 k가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이렇게 되겠지? 아니, 마이너스 육은 영. 어, 이렇게. 그럼 됐지, 이제. 여기서 근 구해주면 아, 이 베타 감마 근이 다 나오게 되니까 결국 세 근을 다 알게 되지. 어, 그래서 감마근만 확인해 보시면 돼. 자, 마지막 이백사십구 번. 음, 자, 문제는 꼼꼼하게 읽어봐야 돼, 너네가. 자, 먼저 F하고 G 이렇게 해서 합성시켰네. 어, 그래서 요렇게 가는 G 합성 F가 있지. 근데 요 함수가 치역이 이 마지막 집합 G가 되도록 하라. 이게 문제네. 음. 자, 그런데 F는 일 대일 함수라 그랬네. 얘는 F는 일 대일 함수라고 했고 G에 대해선 언급이 없어요. 자, 한번 그려봅시다. 영, 일, 이, 영, 일, 이, 삼, 어, 영, 일. 자, 이렇게 있어. 어, 자, 지금 전체적으로 문제는 다 써놓은 거야. F가 일 대일 함수, 그 다음에 이 합성 함수가 요렇게 가는 함수인데 치역이 요 집합하고 똑같아야 된다는 뜻이야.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보자고, 선생님이. 자, 뭐 요렇게 하나 함수, 일 대일 함수 하나 그려볼게, F를. 그 다음에 G를 갖다가 내가 그냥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아무렇게나 그린 거야, G도. 자, 그러면 이 함수를 한번 그려보자고. 자, G, G 합성, 어, 아니, 어, F는 어떻게 될까? F는 이, 영, 일, 이에서 영, 일로 가는 함수지. 이건 공역이 아직 치역인지 확인 안 된 거야. 자, 영은 어디로 가나? 이 함수에 의해서 영이 꼬리 물고 영으로 가니까 이렇게 간다는 얘기고, 일은 꼬리 물어서 일로 간다는 얘기네. 이가 꼬리 물어서 영으로 가니까 이렇게 가겠지. 따라서 이 함수는 치역이 영과 일 다 되지. 화살을 받았잖아. 따라서 치역이 요 집합 G와 같아진다, 이런 뜻이야. 느껴져? 음. 근데 만약에 내가 요 선 하나만 요렇게 바꿔서 그렸더라면, 만약에 그렇더라면 영, 일, 이가 모두 다 영으로 가요. 영, 일, 이가 모두 다 이렇게 영으로 가서 이 치역이 영밖에 안 되지. 영, 일, 이라는 이 G랑 같아지지 않는다는 거야. 느껴져? 자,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이제, 아, 자, 이제 정리해 봅시다. 어디 가나? 자, 어, 분명히 여세 숫자는 이 중에 어떤 세 숫자로 갈 거거든. 그러면 이 네 개의 숫자 중에서 이 세 숫자가 갈 수 있는 경우부터 다 따져보자고. 영이 갈 수 있는 게 네 가지가 있지. 그럼 어딘가 갔다고 치자. 그럼 일이 갈 곳은 세 군데밖에 없지. 이제 어딘가 갔다고 칠게. 이제 이가 갈 곳은 두 군데밖에 없어요. 자, 어딘가 둘 중에 하나 갔다고 뭐 아무데나 칩시다. 자, 이렇게 갔다고 칠게. 자, 요게 뜻하는 것이 F의 개수야. 우선 일 대일 함수가 되는 F의 개수. 자, 이제는 요렇게 화살을 받은 애들 있잖아. 이 세 놈이 무조건 이 영과 일로 적당히 분산돼서 가야 돼. 이 삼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지? 요 세 숫자가 영으로 다 몰리면 안 되지. 금방 봤잖아. 금방 아까 영으로 다 몰리면 안 되고 일로 다 몰려도 안 돼요. 반드시 영과 일로 골고루 퍼져가야 된다는 뜻이야. 그지? 그러면 그게 몇 가지겠어? 그게 몇 가지일까? 여기서 일로 가는 모든 함수가 이의 세제곱 아니니? 이의 세제곱. 그 중에 영으로 다 몰리거나 일로 다 몰리는 두 개만 빼주면 분명히 얘들은 영과 일로 골고루 이렇게 흩어져서 갈 수밖에 없겠지. 요게 의미하는 게 지금 G인데 어쨌든 영, 일로 골고루 퍼져가게 만든 거야, 이 세 숫자를. 자, 근데 이게 끝난 게 아니지. 왜? 삼이라는 게 아직 안 갔잖아. 그지? 삼이라는 것은 영과 일 중에 아무데나 가도 상관이 없거든. 그래서 거기다가 삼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두 가지를 곱해줘야 됩니다.
이해 갔지? 자, 두 개가 끝났네. 어쨌든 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풀어보시고 어, 잘 안 되는 건 카톡이나 사진 찍어 보내.